자, 오늘은 뭘 해볼까요? 하체 소음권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산타페 뭐냐 이거 씨엠입니다. 씨엠. 씨엠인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드라이브는 나거나 L 났을 때 하체 소음이 난다고 오셨어요. 지금 위에 고객님 계시고요. 현재 지금 보면 어떤 소리냐, 이런 소리입니다. 코너 돌 때도 뚝뚝뚝뚝 하는 소리 나더라는 얘기죠. 근데 실제로 정비를 하면서 우리가 계속 소리가 나야 잡혀요. 그쵸? 그래서 지금 보니까 가만히 서 있는 상태 소리가 납니다. 한번 해보세요. 이런 소리예요. 자, 어떤 소리입니까? 우선은 조수석에서는 안 나고 운전석에서만 나요. 한번 들어보자고요. 어디서 나는지 한번.
저쪽에서도 나.
자, 이런 식으로 진단을 하는 겁니다. 어, 계속 해보세요. 자, 여기 소리 한, 소, 자, 소리 한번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자, 여기, 에, 에, 나도, 에, 이거, 이거, 에, 에, 이거 안에다가. 예. 음. 자, 우선은 볼게요. 제일 유력한데 어떻습니까? 확실히 나죠? 한 번 더요. 자, 계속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조인트 잘 보세요. 흔들리, 조인트 흔들리는, 흔들리는 거. 조인트. 조인트일 수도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조인트인지 아닌지. 자, 소리는 나는데 좀 멀리서 나는 느낌이 날 겁니다. 그렇죠? 자, 이 뜻은 뭐냐? 이 부위긴 이 부위예요, 지금. 그런데 다시 시동 꺼보세요.
고객님 시동 한번 꺼주십시오. 예. 자, 여기 보면은 이쪽 그 드라이브 샤프트 이쪽에 씨브이티 조인트가 여기서 날 수도 있어요. 볼에서도. 근데 이거 볼 소리는 아닌 것 같고요. 현재 이 상태에서 허브 베어링이나 아니면은 볼트가 풀렸거나, 근데 이제 볼트가 중간에 잘 풀리지는 않아요. 이, 이 정도면 허브 베어링 쪽에 의심이 나니까 한번 들어서 또 흔들리는지도 한번 판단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퀴를 한번 흔들어 보는데 여기 보시면 위아래 뭐 좌우 흔들리지는 않아요. 전혀 흔들리지는 않아요. 지금 유격은 없어요. 그러면 살짝 타착을 해서 여기 보시면 이 볼트가 풀려서 그럴 수도 있어요. 요걸 한번 자, 잠겨 보자고요. 좀 더 조여서 한번 풀렀다가 다시 잠가 봅니다.
바쁘시군요.
네, 어서오세요. 네, 우리 쌍용 사장님도 여기 유튜브에 나옵니다. 네, 목소리가. 네. 아, 좋아요. 우리 부품가게 사장님. 예. 인사.
칭찬 좋습니다.
야, 요거, 요거는 저 <clears throat> 센탄 조금 이따 한번 박을게요. 우선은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다시 한번 타착을 할 거니까. 우선 여기 핵심 목적은 꽉 조였을 때 나냐 안 나냐입니다. 예. 핀은 조금 이따 꽂을게요.
여보세요, 예. 아, 전화 안 했는데? 아니, 뭐 전화할 수도 있죠, 뭘 그래요. 저 오늘 저 자는
네. 시동 거시고요. 똑같이 드라이브 D하고 후진 R. 그럼 왔다 갔다 한번 조금 빠르게 한번 해보십시오. 소리 나는지 보겠습니다.
어떻게 소리가 나요? 안 나죠? 약간 쿵쿵 대는 거는 미션이라든지 드라이브 넣을 때 좀 소리가 날 수는 있어요. 안 나죠?
네, 안 나는데.
자, 이렇게 안 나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 차형이 욕심낸다면 허브베어링을 갈으라고 해도 되겠죠. 그러면 뭐 십몇만 원 나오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세월이 흐르면 볼트도 약간 유격이, 유격이 생길 수 있다. 그러니까 심한 유격이 아니고 조인트가 계속 앞뒤로 움직이다 보니까 힘을 받으니까 아무래도 조금은 예를 들어 가지고 여유가 생기니까 쿵쿵 대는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시동 한번 끄셔요. 예. 끄시고요. 자, 이제 고객님 내려오시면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제 왜 그러냐.
네네.
예. 이제 직접 이제 뭐냐면, 예. 예, 조심해서 내려오시고요. 여기 리프트에서 사고 나거나 잡, 여기서 넘어졌다 그러면은 우리가 다 거의 책임져야 됩니다. 사장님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
아, 네네.
이게 정비사들은 다 그래서 이게, 예, 이, 이 그 리프트에 왔자 하시고, 예, 이것도 이제 리프트도 솔직히 말하면 또 이게 건, 뭐야 이게 세운 거다 보니까 쓰러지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고객님들 보시면 막 앞에서 뭔가 이렇게 보시면 안 돼. 조, 조심하셔야 돼.
<laughs>
예, 그래서 정비사들이 안전상, 예, 좀 가까이 오시면 조금 이렇게 좀 하는 이유들이 그런 거고요. 자, 우선은 여기 미흡하게 해놨는데 소리가 이쪽에서 났습니다.
아, 여보세요?
예, 사장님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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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 계시면 돼요. 요, 요쪽, 요쪽으로. 예, 요, 요, 예, 예, 요쪽으로 계시면 돼요, 그냥. 예. 자, 여기 보시면 소리가 여기서 났고요.
네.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이제 소리가 이제 운전석에만 났죠.
네. 예.
조수석에는 안 났잖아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누구나 후진 넣었을 때 이제, 그 다음에 코너 돌 때 난다 그랬죠.
예. 그렇죠. 예.
네네. 소리는 지금 현재 안 납니다.
예.
자, 뭐냐. 우리 또 우리 단골이신데, 자, 우선 앞에 떠서 원인은 뭐냐. 또, 또 유튜브도 시청하셔가지고 구독 누르시면 또 나옵니다. <laughs> 예, 자.
아, 예.
이 볼트 있지 않습니까? 가져보세요. 이, 이 너트가 이 십이 인치 축인데 이 너트가 약간, 그러니까 풀린 게 아니고 약간에 대한 예를 들어 가지고 느스람, 느스람이 있다 보니까 이 축이 조인트가 이제 드라이브를 넣거나 엔났을 때 이게 한 번은 이쪽으로 움직였다가 이쪽으로 움직였다 그래요.
네. 예. 예. 아. 예.
힘을 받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여기서 뿌드득 뿌드득 소리가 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조였어요.
어.
대신 뭐냐, 지금 뭐 주행하시는데 뭐 허브에 왕왕왕 되거나 우는 소리는 안 나죠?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허브 베어링은 아직은 이상은 없다는 얘기지만 이쪽에 예를 들어 가지고 허브 베어링이 약간 유격이 있어 가지고 얘를 조이면 허브 베어링도 조여지거든요.
예.
이 볼트를 조이면 이쪽에서 이제 잡아 조이기 때문에.
그렇죠. 음.
그래서 베어링도 약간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소리가 나서 온 거잖아요.
예.
울어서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소리는 이거하고 백 퍼센트 잡혔고, 혹시나 또 소리가 나거나 왕왕왕 소리가 나거나 이렇게 뚝뚝 소리가 나면 이제는 이제 이 안에 있는 허브 베어링을 교체를 하시면 돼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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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은 또 멀리 오셨으니까 그냥 무상으로 제가 해드릴 거고, 예, 아니, 아니, 아니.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거 너무, 너무,
무상 해드릴 거고, 또 우리 단골이시니까 무상 해드릴 거고, 원인은 이거다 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또 우리 그 유튜버를 하는데 제가 또 이렇게 또 재미난 거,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심각, 고객님은 심각하지만은 심각하지 않은 것도 있다.
네. 네. 네.
어, 돈이 안 들어가는 것도 있다. 이런 것도 좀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또 소리가 나면 허브 베어링 교체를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안 나면 그냥 안 날 때까지, 그냥 날 때까지 타시면 돼.
예. 예. <laughs> 예.
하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또 재미난 거, 또 뭐 또 유익한 영상이 있으면은 또 찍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